그거 알아? 오늘은 전 세계 결제 산업의 중심 비자에 대해 얘기해볼게. 일상에서 신용카드, 체크카드 쓸 때 거의 대부분은 비자 로고 한 번쯤은 봤을 거야. 비자는 직접 돈을 빌려주는 금융회사가 아니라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기업이야. 비자 카드를 발급하는 건 은행들이고 비자는 그 결제가 잘 연결되고 처리되게끔 도와주는 시스템을 제공하는 거지. 전 세계 수십억 건의 거래가 비자 네트워크를 통해 흘러가는 만큼 규모도 엄청나고 수익 구조도 안정적이야. 일. 사업 모델. 비자의 핵심은 결제 네트워크야. 비자 카드를 통해 발생하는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비자의 주요 수익원이야. 가맹점이 카드로 결제받을 때 나가는 네트워크 수수료, 은행들이 카드 발급할 때 내는 라이선스 비용 등이 포함돼. 비자는 직접 돈을 쓰거나 빌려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돈을 쓸 때마다 길을 깔아주고 통행료 받는 구조야. 이게 얼마나 탄탄한지 금융위기 같은 큰 충격에도 비자의 실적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돼. 이. 시장 지위와 경쟁력. 비자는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 단연 일 위야. 마스터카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경쟁사도 있지만 비자의 점유율은 전 세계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이야. 특히 미국에서는 신용카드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브랜드 신뢰도, 네트워크 인프라, 보안 기술력 등에서 강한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어서 단순히 규모가 큰 걸 넘어서 독점에 가까운 위상이라고 봐도 돼. 삼. 재무 구조. 비자의 수익 구조는 상당히 고마진이야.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적게 들이고 많이 남기는 비즈니스 모델이야. 부채 비율도 낮고 현금 보유도 많아서 재무 안정성도 우수해. 게다가 매년 배당도 조금씩 올리면서 주주 친화적 정책을 유지하고 있어. 기술 투자도 지속하면서 디지털 결제 확장에 대비하고 있다는 점도 장점이야. 사. 성장 가능성. 이제는 단순한 플라스틱 카드에서 벗어나 모바일 결제, 핀테크, 암호화폐 기반 결제 같은 영역으로도 확장하고 있어. 특히 신흥국에서는 아직 현금 비중이 높기 때문에 디지털 결제가 확산되면 비자의 역할은 더 커질 거야. 온라인 쇼핑 증가와 함께 전자결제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비자한텐 큰 기회야. 한줄평. 비자는 카드 한 장 넘어 글로벌 경제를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금융 인프라야.